좀 넣을 것 같다. 베이스라인 하나. 내초 그 클러치 타임에 이거 세 개는 작전이 있어야 되거든. 지금 봐봐. 맨투도 안 잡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. 이거 이렇게 다 포커스 해줘야 되는데 아직 없는 거지.
그 수비 수비 자체가 안 돼.
수비고 저 뻥 뚫리면 저라면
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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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들어간다.
쓰리.
아, 한 개, 한 개도 안 들어가.
오늘 적중률 빵퍼 들어가요, 빵퍼. 우와! 어, 어떻게 저렇게 정확하게 딱 들어가냐. 잉.
그냥 던진 것 같았는데 방금은. 급하게.
아홉 샷.
아우, 방금 예쁘다. 삼 점.
여기서 지금에서 넣어줘야겠는데.
에이, 올라가도 몇 개면 돼.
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저희 팀은 포지션을 누가 진짜 확실하게 일 번 볼 건지부터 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전부 다 이제 눈치 보면서 이게 빠지고 있는 거예요. 아, 블랙 삼 점 누구예요?
블랙 삼 점 홍식형님.
홍식이 형이요?
네.
아,
블랙 삼 점
현식이 아픈가?
사 점이가 오 점이가.
사 점, 사 점.
홍시 홍시 백화점이요?
네. 블랙, 블랙 홍식형님 사 점이죠.
아니요, 주, 주, 주영자.
화이트는 주, 주경, 주경이 형님.
지훈이, 지훈인 것 같은데?
화이트는 주경이 형님.
지훈이 아니고.
예.
나는 저 턴스가 잘 안 조지던데.
어?
저, 저 턴스 때 잘 안 조져요, 그게.
당연히 안 되고 빼려면은 겹, 겹쳤기 때문에 정말 팔 이렇게 수그려가지고 옆으로 빼지 않는 이상 저거 탄력받아 가고 있는데 진짜 그리고 옆으로 온 것도 아니고 저 삼 점 라인에서 기다리면
예. 예. 아, 연속 팔 점.
아, 아.
예.
와, 씨, 감 잡았다. 감 잡았다. 타임, 타임아웃.
이 점 차, 이 점 차.
저 핸드폰 잠시만 들고 올게요.
오라.
들어갔어요.
어, 또 가져.
또 사 점?
응.
역전! <laughs>
팀에 이제 슈터가 있으면 편하긴 하지.
근데 제가 안 터지면 이제 아까 전에 분명 안 터졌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계속 무리하게 되고 안 주고. 예.
와우.
세 번에 한 번만 터져도 그러면 상대편들도 계속 신경 쓰고 앞에 것까지 계속 안
예. 예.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저도 계속 무리하게 돌파하고 아니면 제가 계속 미드레인지 점퍼가 들어가야지 쉽게 풀어나가는데 그게 안 들어가니까 말리더라고요.
음.
아야!
에야사. 힘내라 리드너 동무.
<laughs>
오, 자신감.
오 초!
아, 나이스 파울, 나이스 파울.
현식이는 작정했다.
<laughs> 방금 저거는 안 보낸다.
<laughs> 어.
<laughs>
분위기 타는 거 이제 동점 만들어주면 안 되지.
아,
어이. 어잉? <laughs> <clears throat>
저런 패스 때 제일 무섭지 않아요. <laughs>
요즘 골밑이 안 돼가지고.
아, 저도 제일 어려운 게 골밑인 것 같아요. 방금 저렇게 패스 날라올 때, 폴폴폴 날라올 때, <laughs> 노마크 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야구 골밑이 하면 반대쪽으로 보내버리지.
<laughs>
레이업도 안 되고. 와, 감 잡았다, 씨.
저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.
와, 이렇게 뺏긴다고?
아, 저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. 그럼 이제 수비 못하거나 못 넣으면 이제 욕하기 시작.
네 방, 네 방.
<laughs> 아,
했는데 조금만 더 뛰어주면
와우.
예. 야, 수비, 수비가 있네.
어.
<laughs>
딸리면
예.
삼 점, 삼 점.
그, 그 이해하죠.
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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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
나도 힘든데.
예. 진짜 그래도 저 정도 체력은 진짜 대단한 거죠. 예. 아우!
아!
예!
야, 콤이 좋다.
준혁 씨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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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러니까 제가 다시 저거 하러 했거든요. 투맨 게임, 투맨 게임 계속 하자. 넓으니까.
근데 딱 스크린 걸고 저래 돌아 들어가는 게 밖에서는 어 그래야지 하는데 막상 안에서는 <laughs> 스크린 걸고 나서 잘 안 된다.
예.
저걸 빼준다고?
되나?
아! 간이 덜 됐다, 간이 덜 됐다.
됐다.
근데 오늘 다들 몸이 좀 무겁다.
저거 삼 점 네 방 맞았으니까.
그 전에도 몸이 좀 무거워.
<laughs> 아,
또 시작할 때 하이트가 점수가 많았잖아.
예.
그러니까 이제 좀 마음을 좀 내려놓은 것 같아. 그래 물려갖고 뒤에.
공간 열린다 앞에.
사실 피가 몸
자, 라인. 쏴버려!
십 초, 십 초. <laughs>
와!
유.